뚜아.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더 노말띵입니다. 기억을 잃은 채로 낯선 숲속에서 깨어난 강아지가 자신의 기억을 되찾기 위해 이 숲속을 돌아다니면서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인데요. 이 더 노말띵 게임 분위기 자체가 좀 기괴하고 공포스럽다고는 하는데 공포 게임이 아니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 생각하기 나름일 것 같네요. 보면 주인공이 특이하게도 이제 사람이 아니라 강아지로 시작하는데 게임 캐릭터들이 또 귀여워서 좀 귀여운 맛도 있다고 하네요. 또 제가 또 강아지를 좋아해서. 자, 그럼 한번 Let's get 해보겠습니다. Let's get it, man. 어, 나다. 멍멍이. 저 그래 저 검은 물 검은 무언가한테 쫓긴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음, 숲속인가 보다. 아까 처음 봤던 그 나무들 숲속. 하하, 음, 접니다, 저. 어, 여긴 어디지? 어, 눈 봐 엄청 초롱초롱해. 귀여워. 머릿속에 안개를 끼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오, 머릿속에 안개를 꼈다는 표현은 나도 처음 들어본다. 오케이, 한번 길을 걸어봅시다. 무언가 기억날지도 모르니까. 어, 귀엽다, 게임. 어, 어, 근데 벌써부터 느껴지는 게 이 그림이 어둡잖아요. 노래도 그렇고 지금 소리도. 근데 캐릭터 너무 귀여워. 이 눈이 너무 초롱초롱해. 아무것도 모르는 순진한 눈빛. 어, 이런 분위기 저는 좋아요. 이런 분위기. 어, 지나칠 수 없는 그런 곳이죠. 아, 아, 여긴 허름한 오두막 아닌가? 아무런 대답이 없다. 음, 근데 기억을 잃었으니까 기억을 되찾으려면 뭐든지 해야지 않을까? 음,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거 여기에 지금 뜨죠? 뭐가 있다고 이게? 내가 아는 언어가 아닌 것 같다. 아, 아, 그렇겠지. 강아지라서 사람을 모르는 건가? 어, 어, 뭐야. 아, 이게, 아, 이런 조각 단서를 모아야 되구나. 아, 아, 아. <laughs> 이것도 귀엽다. 아, 아, 저장이 이렇게 가능하네, 이 게임은 또. 아, 여기 뭐 있다. 정말 뭐지? 야, 뭐 짱돌 같은 거 없냐? 내 몸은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달리기가 빠르네. 어, 너 누구야? 어, 필요해.
음, 뭘. 음, 이거 어이가 없는 친구네요. <laughs> ip사귀? 뾰족 ip사귀? 오케이. 해가 드는 곳. 해가 드는 곳에 ip사귀로 가면 됩니다. 어, 해가 드는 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자, 뾰족. 어, 무슨 손이랑 귀가 달려있냐, 근데? 그니까. 눈, 눈? 아, 이 눈이야, 이게? 오, 오, 쉣. 어우! 사람 얼굴도 있고. 어, 어, 눈 만져볼까? 어, 으, 에, 아,
이 뭔 개소리야!
맞춰주자. 죽어있는데. 살릴 수만 있다면 뭐, 어, 뭐야. 이런 퍼즐 같은 경우는 끝부분에서부터 맞추는 게 훨씬 더 수월하다고 합니다. Good. 됐는데? 된 거 아니야? 아, 아, 뭐야. 아, 나가는 길이 많네, 되게. 어, 됐다. 어. 오. 꽃을 씹어줬다. 아, 그 눈깔 달려있네. 개미랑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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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이건 거 같은데? 아, 뭐야, 이상한 나뭇잎이네. 아, 그래, 맞네. 어우, 사탕 데스네. 우울할 때는 달콤한 사탕이 위로가 되기도 하지. 희한하게 여기는 꽃이 사탕을 먹는가 봅니다. 어! 어우. 어이, 어이. 뾰족 ip사귀 들고 왔다고, 젠장. 응, 구해왔어. 응? 숲의 모퉁이? 어, 뭐야. 어, 뭐야. 빛나는 가루? 이거 딱 봐도 찢어진 조각 같고. 음. 당연히 읽지 못하겠지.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못 읽는 거네요. 아, 나는 뭐, 당연히 개니까, 사람들의 언어를 모르니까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허. 오우! 뭐야, 얘는. 어, 그래, 엄청 커 보이네, 그래. 어우. 여기 누구 자살한 거 아니야, 여기서? 목 매달고? 밟고 올라오면 지랄할 것 같은데? 내 얼굴 관련해서. 아, 벌레들이 나무를 갉아먹고 있어? 벌레들 처리, 어, 피다. 나무에서 피가 났네. 일단은 한번, 되게 많다, 뭐가. 저 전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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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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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나무의 기분까지 생각하는 그 강아지들은 도덕책. 이래서 강아지들 인기가 많은 걸까요? 아, 뭐야. 이게 돌리는 건 안 되겠지, 당연히. 아, 내가 이런 걸 또 잘 못하거든. 테트리스를 거의 안 해봤지, 테트리스 같은 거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일단은 이거부터 하자. 이거는 뭐냐? 전구에다 물을 담고. 아, 그래, 길을 그래. 굳이 이렇게 돌아갈 필요가 없구나. 어, 잠깐만. 이것은 바나나 맛 우유 아닌가? 맞네, 나. 어, 이거. 아, 사용은 하지 말고 일단은. 일단 바나나 우유입니다, 바나나 우유. 어, 그래, 맞네. 그리고 빛나는 가루를 넣어. 어. 아, 이러면 이제 얘가 웃겠네. 어, 이거 울상이냐? 아, 이거 아파서? 알았다, 알았다. 내가 이거 빨리 고쳐줄게. 내가 이걸 빨리 빨리 해줄게. 이. 좀만 참아라. 이. 어, 오. 어, 뭔가 다이렉트로 깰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갑자기. 어, 어, 어? 오! <laughs> 어! 오! 야, 웃네. 야, 네가 웃는 것처럼 나도 지금 기분이 좋아. 한 번에 성공을 해서. 아까 전에 몇 판 했었는데 여기 다시 와서 한 번에 성공할 줄 몰랐거든. 이제 웃고 있으니까 충분히 올라가야 되겠지? 어, 잠깐만. 분위기가 싸다고? 아, 못 읽었는데 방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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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울상인데 또? 아, 아, 뭐야, 웃는 거야, 이게?
문제 있어?
올라가자. 뭘 안 하겠지, 이제는? 이렇게 했는데 뭐라 하면, 씨, 에바지. 어, 어. 두 번째 저기 넣었다. 오, 오, 좋아, 좋아. 오, 아이고. 뭔 소리야? 엉덩이가 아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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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잡힐 것 같은데? 까우! 원래 안 잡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무 타는 냄새. 오케이, 일단 저 두 번째 쪽지 한번 봅시다. 아, 어차피 읽어도 못 읽구나. 가봅시다. 이 주위에 나무가 타고 있다니까. 아, 저건가? 호박사? 시간이 멈춘 듯 보인다가 아니라 죽은 거 아닌가? 저 정도면 그냥? 그럼 약간 문과 쪽 사람이 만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 아 배고파 갑자기. 아, 나 수프 좋아하는데. 어, 치워야지 뭐. 여기 걷어내야 되잖아 이렇게. 하, 뭐야 이런 것도 있어? 자, 이 빨간 색깔 발로 딱 봐도 힌트죠 일단은.
일단 모르겠고 좀 약간 힌트를 좀 얻어야지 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피가 담겨있죠? 어, 종이? 잡다한 것들을 치우면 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치워봐야지. 아, 여기로 나와야 된다고? 아. 하하! 이런 게임 또 옛날에 좀 했었었는데. 약간 그 자동차를 빼는 식이었나? 밑으로 내려오진 않잖아, 그래. 음, 와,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이거 뭐야, 나 좀, 나도 좀 어려운데, 이거? 아, 이거 막혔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내가 또 이런 걸 또 잘 못하거든. 어, 임마가 문제인데? 어, 어떻게 하지, 이거를? 임마가 진짜 문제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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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오. 아, 이걸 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도저히 모르겠다. 이게 뭔지, 진짜로. 몸통에 있는 그림이랑 빨간색 색깔 칠해져 있는 거를 보고 맞춰야 돼, 이거를. 이거부터 이해를 해야 되는 거거든? 얘가 왜 여기 있는지? 하하, 아무리 봐도 도저히 모르겠는데, 나 이거 진짜로 뭔지? 이런 게임이 있나? 원래?
A few moments later.
아, 아, 잠깐만. 어? 아, 그건가 봐봐. 이거 색깔이 세 개잖아요. 이거는 네 개고. 하나, 둘, 셋, 세 개. 하나, 둘, 셋, 넷, 셋, 네 개. 그러면 이에 일, 두 번째 하나니까 네 번, 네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네 번째. 이거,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알고 나면 엄청 쉬운데. 아니, 씨, 이거 보려고 몇십 분을 이러고 있었는데, 당연히 들어봐야지 하네. 어, 당연히 있었겠지 하고 스, 스포도 그거였는데. 아, 어, 뭐야? 이 귀염둥이는 또 뭐지? 안녕, 고슴도치. 아, 얘가 자는 거였구나, 이 고슴도치가. 음, 같이 가면 되겠네, 그러면. 같이 가자. 아, 그래, 왜 가야 되냐, 그걸로 굳이? 어, 감정의 덩어리?
잠깐만, 이거 그건가? 얘네들 애완동물 아니야, 알고 보니까? 고슴도치도 사람들이 키우잖아. 그리운 냄새가 난다니까. 그냥 이게 그냥 내 추리인데, 우리 같은 사람들이 애완동물이 반려견이고 이렇게 사랑해서 막 이뻐해주고 그랬었는데 돈이 없다든지 마음에 안 든다든지 뭐 이런 가짜는 이유로 얘네들을 이런 숲에다 버리고 가는 거지 그냥. 그래서 그런 충격에 얘네들은 기억을 잃게 되고 그런 감정들이 막 돌고 돌아서 검은 악감정들이 돌아다니는데 그리운 냄새가 난다는 게 주인의 그 감정이니까. 개소린가? 아, 여기 이렇게 살구나 사람들이. 어, 뭐야 이건. 진짜? 보자. 아, 일단 어, 얘, 얘 왜 이렇게 말 걸기 싫은데? 주민 안녕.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시간이 흐르는 방향 이렇게 돌아가잖아, 시계가. 아, 저- 있구나, 팔. 아, 시간의 흐름대로, 오케이. 이거 뭐 항아리가 삼, 삼팔이겠네, 그러면. 이런 건 더 쉽지. 너 여기 사는 주민이니? 말을 하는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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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잠깐, 잠깐, 일로, 일로, come, come, come. 아니, 아니, 어디 가세요, 아저씨. 말을 하는데. 아, 나이 참. 소심한 사람들이 이렇게 뒤로 뒤로 빠진다니까, 조금씩. 말을 할 때. 육. 과연. 정답은? 원래 열두 시가 처음부터 시작이니까 열두 시가 당연히 그 위에서부터 이렇게 돌겠지. 이런 거 기본이지. 샥. 어, 네 번째 쪽에 나이스. 볼까요, 한번? 음, 맞네. 맞다니까. 이거 어린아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가 내가 어떻게 여기에 버려졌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인 것 같네. 참 마음 아파지, 이런 거 보면. 끝이 슬픈 건 헤어짐 때문이야. 아니면 이 죽은 영혼들이 있는 그런 곳인가? 여긴 어딜까? 안개 짙은 호수. 이거 뭐야, 이거 밑에 원 같은 거 있죠? 여기 혹시 뭐 키조개 이런 거 나오는 거 아이가? 굴, 굴이라든지 얘가.
하지마 이 개새끼야!
어, 귀여워. 아, 어, 뭐야. 아, 물고기네. 어우, 너무 큰데? 안녕, 금붕어. 너를 타고 가면 딱 될 것 같은데, 크기가. 어. 아, 그래. 금붕어 기억력이 되게 안 좋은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뭐지? 나무. 나무가 제일 많지. 그래, 그래. 슬프기 때문에 뭔가 흘려보내는 거지, 당연히. 그것이 쫓아오니, 어이씨. 나도 이건 모르는데, 진짜로. 그리워서. 아, 맞다. 아까 그리운 냄새가 난다 했지? 끝으로 가야지. 아, 오케이. 아, 다섯 번째 종이. 아, 이제 마지막 한 장 남았어? 아, 정말 앵무새 그래. 저 뭔데, 저 치킨. 어이,
어이가 없네.
오른쪽으로 오게끔 엄청 유도하는 느낌이다. 비오는 북쪽 숲. 어, 뭐, 발밑에 뭐가 있네? 아, 나중에 뭔가 할 때 저거를 기억해놨다 그래야겠네. 어, hi. 아, 얘가 앵무야? 넌 앵무새고? 아, 그래, 도와줄게. 친구에게 있는 거 소중한 걸 받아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삼, 세모, 세모. 오, 땅콩. 어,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고맙다는 말을 하고 가라. 뭐? 아, 아, 놔두고 왔네. 그래, 그 정도는 해야지. 맞네. 봐라. 나의 주인은 이쁜 누나였구나. 이런 누나가 내 주인이라면 한평생 열심히 살아갈 자신이 있지. 이쁨 받으려고 노력할 자신도 있고, 인정합니다. 반전으로 근데 여기 있는 사진이 앵무새 아니야, 나중에? 봤는데? 이거는 약간 풍, 풍혈 같은 느낌인데? 그 이누야샤 미륵 손에 있는 풍혈? 열려라 풍혈! 죄송합니다. 오우, 너구리인가? 오드아이. 아, 이름이 오드아이야? 화투패 같은데? 섰다 한번 하실? 음, 맞아. 한 개만 남았어요, 이제. 동문서답 뭐지죠? 아, 오케이, 좋았어. 어, 어떡해, 이거 봐. 너무, 어, 너무 아기자기해서 한 대 때리고 싶다. 너무 귀여워서. <laughs> 아이, 이 눈빛이 너무 이쁘네. 저는, 어, 이거 뭐 힌트 같은 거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힌트가 있었네, 그래. 이거 아다리로 맞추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힌트를 얻고 푸는 게 훨씬 그거 메리트가 있지. 당연히 여기부터 시작하겠지. 눈, 엔, 눈, 엔, 사람, 인사, 눈, 눈, 엔. 아, Z, 아시. 눈, N이라 Z란 되구나. 아, Z에 사람, 그리고 인사하는 사람, 허리를 완전 숙여서 인사하는 사람, 세모. 이렇게 생각하면 기억이 잘 난다니까. 자, 첫 번째. 이 세모가 마지막이고. 이게 맞는데, 원래? 그림상으로는? 잠깐만. 어, 얘가 먼저인가, 혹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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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맞네! 아, 여기 이게 먼저였구나. 여섯 시가. 삶의 끝보다 슬픈 것은 이별이라. 안정의 상, 그것은 순리로 바뀔 수 없는 것. 받아들이고 방법을 찾을 수밖에. 위로하고 추억하며 우리는 견뎌내길. 그 끝에 만나길 고대하면서.
음. 음. 이 계단이 나중에 계속 사용해야 되는데 또 한 바퀴 다 싹 돌아야겠구만, 이렇게 되면. 계단, 어, 저기, 저기. 네, 길을 열기 위해서 재물을 바친다고 하죠. 어, 뭐야? 삶이 끝날 때 같이 멈춘 붉은 가시를 가지고. 붉은 가시를 내가 들고 있지. 착, 삥. 음. 이때까지 봤던 재물을 다 올려야겠죠, 이제는. 다시. 근데 거북이 처음 보는데? 난 얘 처음 보는데, 지금? 이번에도 왜 다시 돌았다, 왜? 책상 위? 오케이. 아, 뭐야, 퍼즐 맞추기야? 퍼즐 맞추기 재밌지. 한번 해봅시다. 업적 달성했습니다. 숨그림 찾기. 여기에서부터 이제 좀 힘든데. 이게 아닌가? 숨그림 찾기니까 이 그림을 넣는 게 아닌 건가, 그러면? 내가 잘못 만들었나, 그러면? 그런 것 같은데. 전혀 필요 없는 그림을 내가 맞춰놓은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진짜 진짜 숨은 그림 찾기였구나. 나는 거북이 할아버지 있길래 당연히 거북이 맞추는 건 줄 알았지. 아, 이거 웃긴 할아버지네. 아이씨. 쓰리, 투, 원. 빠사! 엽서의 한쪽 부분인 것 같다. 아! 아, 엽서면 그거네. 그래, 봐라. 애완동물이라니까. 누나, 나는 평생을 살아갈 수 있었는데 왜 나를, 왜 나를, 왜, 누나. 저, 오케이. 오, 열려있다. 오, 쪽지. 가봅시다, 한번. 자, 여기서부터 이제 길, 오, 뭐,
넌 못 지나간다.
어, 큰일 났네. 죽겠는데, 이거 잘하면? 제발. 오, 다행이다. 어, 올라가면 돼? 어, 어, 아! 방금 이걸 죽는다고? 아, 겨우 다시 왔습니다, 지금. 중앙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 어, 뭐야. 계속 오네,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지? 버섯인데 이렇게 계속 가야 되나? 위치도 모르겠네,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 막다른 길 같은데. 어, 오, 어, 뭐야? 벌써 이렇게 왔어? 저장하자 다시. 아, 저장 안 해갖고 아까지. 씨. 아, 나 이런. 바람이, 어, 뭐야? 오, 와. 되게 별로 별로 안 무서운 그림 같은 걸 보여주면서 기괴한 설정을 잘 만들어놔서 진짜로 무의식적으로 느꼈다. 숲의 끝이라는 것을. 음, 조용하고 고요한 바람이 느껴지네. 자, 넘어가 봅시다, 다리로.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어? 수많은 발자국이 보인다. 하지만 무섭진 않다. 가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오, 너 저렇게 직접 책을 보는 건 처음인데? 어? 맞네, 그래. 음, 강아지 귀엽다. 음, 그래, 아, 저거 봐라. 아, 인형 주는 거 얼마나 마음 아프냐. 음, 아유. 아, 이게 무지개 다리 건너는 얘기인 것 같은데. 밥 먹기. 무지개 다리에 관한 얘기인 것 같은데. 이 다리를 건너면, 그래, 맞네. 그치. 와. 자, 이렇게 해서 더 노말띵을 클리어하게 됐는데요. 아, 정말 재밌었습니다. 정말 재밌었고, 정말 여운이 많이 남는 그런 게임이네요, 정말. 게임은 되게 재밌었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제 반려인들이라면 더 추천드리고 싶고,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영상을 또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두바!
안녕.